안녕하십니까, 배프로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오전 천하였습니다. 오전 천하였어요. 또 다른 악재가 터졌습니다. 마운트 곡스발 악재가 또 나와서 시장이 지금 미친듯이 하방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잠시 뉴스 볼게요. 마운트 곡스에서요, 이 비트코인 상환 임박 가능성을 내비쳤죠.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데 길게 다 보실 필요 없고요. 밑에 있습니다. 마운트 곡스가 채권 상환을 위해 향후 2개월 내에 20만 비트코인을 언락할 계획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이 뉴스 하나 때문에 시장의 모든 코인들이 하방 압박을 다시 받고 있고요. 이 20만 비트코인을 언락할 계획이다, 이거요. 바로 매도하겠다는 말이 되는 건데요. 당연히 시장 엄청난 반응하고 있죠. 하지만요, 이것은 결국 overhang 이슈로 끝날 거고요. 매도가 나올 물량은 빠르게 처리하고 가는 게 지금 좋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했지만요, 강세장 오기 전에 모든 악재 다 털고 가야 좋아요. 이 뉴스 때문에 시장 다 내려앉아 있고 뭐 당황스럽게 우셨겠지만요, 결국에는 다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우리 물량 꼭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이게 기회다 생각하시면서 추가 매수, 이거 우리도 진행하면 돼요. 지금 고래들 엄청 매집 중이거든요. 추가 매수 진행하면서 우리는 이 수익권만 더 넓혀가면 된다 판단되는 부분이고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계속적인 하락 없다 말했죠. 하락은요, 또 다른 상승을 불러온다, 이런 말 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요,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속보 볼게요. 업비트 1월 30일에 ETC 이더리움 클래식 입출금 일시 중단 나왔어요. 30일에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업데이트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래들 숨고르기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지금 이 고래들 움직임에 절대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전 이더리움 업데이트 동일한 움직임 보여주면서요, 폭등력 가져왔다는 거 꼭 잊으시면 안 돼요. 이 31일 업데이트 종료 후에요. 또 2월 7일 또 하나 있죠. 2월 7일 진행되고 또 이게 모든 게 다 엄하게 되면 바로 3월 말에 모든 게 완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가 우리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수익권이 다시 올라가느냐 걸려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바로 연결됩니다. 바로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많은 정보, 매매 타점까지 지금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지금 우리 톡방에서요, 이더리움 클래식 정보 공유 중에 있습니다. 빨리 들어오시면 들어오실수록 더 뻔한 정보, 또 빠른 판단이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먼저 이 고래들 움직임 보고 가겠습니다.
보시면 현재 우리나라 코인 시장 고래들이 어떻게 뭘 움직이고 있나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이세요? 지금 하방 압박 엄청 받고 있는데도 고래들 유입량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오죠. 지금 엄청납니다. 우린 특히 이걸 주목해야죠. 이 녹색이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보시면 어떠세요? 엄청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이걸 보면서 우리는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파악되고요. 또 얘네들 보면서 우리는 이 대응을 해야 되죠. 대응. 우리에게 제일 중요합니다. 대응. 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이 천차만별로 바뀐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는 올해 꼭 대박 나야 합니다. 그리고 차트 먼저 볼게요. 엄청난 하방 압박이었죠. 이 3,300원을 다시 뚫어주냐 올라서 주냐 했는데 이 마운트곡스 이 뉴스가 딱 뜨자마자 이렇게 내려 꽂아준 거예요. 여기에는 분명히 개인들 패닉 셀 나왔을 거고요. 이 물량도 고스란히 누가 아까 고래 유입량 보셨죠? 이 고래들이 다 가져간 거예요. 다 흡수한 걸 판단되고요. 오늘 고가 얼마 찍어졌어요? 32,990원. 지금 현 저가는 30,200원. 지금은요 30,530원입니다. 이 부분은요 다시 반등해 주리라 판단되는 부분이고요. 물론 지금은요 지금보다 더 눌렀다 갈 수 있는 구간이 됩니다. 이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 꼭 이 중심 잡아야 돼요. 중심 잡으시면서 제가 얘기하는 구간 구간에서만 우리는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 섣부르게 매매 진행하시면요 우리 손해봅니다. 더 눌릴 수 있어요. 지금 이 단가에서 더 눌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섣불리 움직이지 마시고요. 제가 이건 꼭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우리는 거래량을 우선 체크해야 돼요. 이렇게 내려 꽂아줄 때도 거래량, 이 고래들 매도 물량 나왔습니까? 안 나왔죠. 전혀 이탈 없다는 거 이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고래들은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고 내려주고 물량도 안 나와요. 그럼 뭐예요? 바로 이게 자전거래입니다. 이거 꼭 아셔야 됩니다. 이 고래들 지금 자전거래 돌리고 있어요. 이 자전거래가 뭐냐면 높은 단가에 이 매도를 걸어놔요. 그리고 낮은 단가에 매수를 걸어놓습니다. 우리는 이제 가운데 이렇게 있죠. 우리 개인들은. 그러면 이렇게 흔들어주고 마구 꽂아주면 우리 개인들은 패닉 셀 나옵니다. 매도 물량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걸 고스란히 또 이 고래들이 다 매수를 하고 살짝 올려줍니다. 그러면 또 개인들은 또 달라붙어요. 쫙쫙 달라붙고 다시 또 내려줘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고 돌아가는 게 바로 자전거래 패턴이에요. 재차 말씀드리지만요, 지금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상승재료 아직 사라지지 않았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하고요. 이렇게 눌러주고 흔들어주고 하는 거는 제가 매번 얘기하죠. 이 개인들 물량 뺏기 위한 거란 거 꼭 아셔야 되고요. 지금은 여러분들 대응하기 좀 벅찹니다. 이렇게 막 내려 꽂아주고 하면 멘붕 오죠. 이거 대응하시면 안 돼요. 저랑 같이 대응하셔야 되고요. 위에 전화번호 있어요.
010-6531-7908번 여기로 8번 빨리 보내주시면 저랑 같이 대응 가능하십니다. 제가 바로 카톡 주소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하시면 되고요. 문자 힘드신 분들은 아래 링크 있어요. 링크 눌러주셔서 카톡방 들어오시면 바로 같이 대응, 저랑 같이 대응 가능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제 고래 유입량 확인하셨죠? 그렇게나 많이 고래들이 지금 막 들어오고 있는데도 안 오른다. 왜 안 오르냐 물어보시잖아요. 이거는요, 이 고래들 지금 매집하고 있다 했죠. 자전거를 돌리면서. 얘네들은요, 이렇게 막 이런 단가에 안 매집 안 해요. 얘네들은 최대한 저점에서 매집을 하기 때문에 제가 아까 자전거를 설명드렸지만 자전거를 돌리면서 최대한 저점에서 계속 또 매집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줘도 거래량은 없다. 이렇게 파악하시면 됩니다. 또 이 업데이트 30일 날 진행하고 2월 7일 이렇게 되면요, 3월에 완료된다는 것도 꼭 아셔야 돼요. 이거 업데이트 끝났으니까 왜 안 오르냐, 이거 안 오르냐, 그게 아니에요. 하고 나서 3월이니까 이때까지는 우리는 기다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고래들처럼 우리도 천천히 매수하면서 추가 매수하면서 기다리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수익권이 극대화된다. 수익이 극대화된다. 이 말이에요. 잠깐 뉴스 볼게요. 뉴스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대비해서 강세가 될 주요 근거 세 가지를 들었어요. 뭐냐면 선물시장에서 미결제 약정 증가세가 증가가 계속 되고 있고요. 또 신규 주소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바로 뭐죠? 업데이트. 이 세 가지만 보고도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더 높이 올라갈 뿐이다. 이렇게 시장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요, 이더리움은 상승할 자리가 충분합니다. 내려준다고 눌러준다고 절대 매도하지 마세요. 이거는 고래들이 좀 우리 속이고 있는 거예요. 흔들어주고 있는 거는. 이해되시죠? 오히려 지금이 더 추가 매수할 시간이라는 거 꼭 아셔야 합니다. 다음 주소 하나 더 볼게요. 특정 고래 주소에서 2136만 달러 상당 이더리움 코인베이스 입금. 이 부분이요, 지금 상황을 모든 걸 말해 주는 겁니다. 절대 매도 안 돼요. 이게 진짜 아니다 싶으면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은 흔들리지 말고요. 꼭 붙들고 계셔야 합니다. 차트 볼게요. 이게 주봉 차트인데요. 보시면 이때 V자 반영 딱 나온 날, 이때가 바로 22년 머지 업데이트입니다. 머지 업데이트. 이때 딱 나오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조정받고 이렇게 횡보라인 그리면서 박스권을 오늘까지 만들어 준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 상승했을 때 들어왔던 고래들 이탈 안 했지요? 더 들어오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더 들어오면 들어왔지 이탈 전혀 없다는 거 꼭 확인하시고요. 이 박스권을 돌파 시도하려다가 저항 맞고 또 악재 뉴스 맞고 떨어져 줬지만 이거는요, 이 박스권을 어떻게 지지받고 올라가냐에 따라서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꼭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제가 앞에서도 말했죠. 지금 현재는요, 우리는 이 중심 딱 잡고 추세 보셔야 한다는 거 재차 강조 드립니다. 참 힘들지요. 이 중심 잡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이제부터는요, 서두에도 말했지만 정말 중요한 구간이에요. 이제 악재 다 맞았다 생각하지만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중심 딱 잡고 움직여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이 수익으로 이어진다는 거 꼭 잊으시면 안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자면 지금 추세 보셔야 되고요. 매매 금지예요. 매수, 매도 이거 금지라는 거예요. 절대 이거 움직이지 마시고요. 물론 여러분들이 직접 공부하시면서 진행하셔도 좋아요. 하지만 이처럼 변동성 엄청 주죠. 이런 장에서는 저 같은 사람, 이렇게 중심 잡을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더 보다 안정적인 수익 구간으로요, 여러분들 보답해 드리면서 이 매매 타점까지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잡아 드린다는 것도 한 번 더 강조 드리고요. 이 이클요 또 움직여 주죠. 곧 갑니다. 곧 가기 전에 꼭 확실한 저점에서 매매 타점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8번입니다. 8번 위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6531-7908, 010-6531-7908. 여기에 숫자 8번, 이거 8번 딱 하나만 보내주시면 돼요. 8번 보내주시면서 이클 딱 써주시면 되고요. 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거, 물려 계신 거 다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걸 보내주시면 제가 이걸 하나하나 다 체크해서 여러분들에 맞게 이 대응 전략을 꼭 짜드립니다. 서두에도 말했지만 대응이 정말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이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이 바뀌어요. 천차만별로. 많이 나느냐 적게 나느냐 손실을 보느냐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많이 나야죠. 우리는 24년에는 꼭 대박 터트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요, 여기 아래 링크 있어요. 여기 아래에 여기 눌러 들어오시면요, 제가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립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바로 이 실시간 대응 받으시길 바라고요. 이 문자도 대응이 가능하지만 실시간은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순차적으로 가요. 지금 문자가 엄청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가니까 대응은 되지만 느릴 수가 있어요. 이 카톡은 빠르다는 거, 바로 실시간 대응 가능하다는 거 한 번 더 강조 드리고요. 이 모든 거 다 여러분들 무료로 진행합니다. 무료예요.
전혀 여러분들 금전 들어가는 거 없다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여러분들은 딱 있습니다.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이 버튼만 되고요. 이 좋아요는 특히 제가 영상 만드는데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요, 가만히 얘기만 들어보셔도 여러분들은 이 코인 시장의 흐름도 이해하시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급등 바로 돈 딸 수 있는 거, 이것도 제가 직접 추천해 드립니다. 무료에다가 이 모든 걸 다 받아요. 여러분들은 손해도 없다는 거 한 번 더 이것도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우리 카톡방에서 이클 정보 공유 중이고요. 매매 타점도 공유 중입니다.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이거 정보 받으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간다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상 8번에 배프로였습니다. 잠시 후에 톡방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